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와, 재밌었습니다.
네, 아, 아, 저도 너무나 즐겁게 했습니다. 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예, 예, 다음으로 넘어가야겠죠.
그렇죠.
네, 뭐가 남았죠?
앵콜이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율동을 할 텐데요. 군만두 씬이 있어요.
네.
거기서 편안하게 사진 찍으셔도 되고 만두, 만두, 만두 손동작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반짝반짝 있어요.
그렇죠.
예. 이것도 한 손으로 하면 할 수 있는 거라서 네, 편하게.
라스베가스 할 때 하시면 돼요.
네, 맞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라스베가스.
근데 혹시 만약에 누군가가 난 노래 같이 따라하고 싶다.
아, 그럼 아, 따라 부르시면 너무나 좋죠.
그렇죠.
네, 같이 뭔가 함께 즐기는 예, 소리도 이제 율동도 그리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걸 만두 만두 하실 분들 하셔도 되고 흔드세요 하면 흔드셔도 되고 같이 노래를 따라하고 싶다 그러면 라스베가스 카지노 다 따라해 주시면 되고, 그죠?
맞아요.
네.
원하시는
대로 즐기시면 된답니다.
그럼 가볼까요?
좋아요. 그 다음 곡도 있잖아요.
네, 뭐요?
아, 미오 프라텔로.
아, 다음 다음 곡 한번 알려주세요.
네.
어, 그러면 이렇게 해요. 두 번째 곡은 다 같이 따라 부르는 걸로.
네.
괜찮나요? 네. 너무 좋아요.
예, 미오 프라텔로라는 곡인데 제가 이게 잘 한번 예, 예.
네. 네. 저희가 하면서 가사 꼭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인도를 해보겠습니다. 차도 말고 인도.
네, 하면서 가사 꼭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차도 말고 인도 한번.
좋아요.
할게요.
뭐라고요? 인도요?
예.
예.
인도해 주세요.
인도네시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힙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드디어 만두 율동을 예.
자, 만두 만두 시간입니다. 다 같이 따라하는 걸로.
만두를 비벼. 아, 추석 때 만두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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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very very
아, 아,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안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이제 다 같이 부르는 시간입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내가 지금 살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다를 수 없는 걸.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감동이에요.
어떤 부분이요?
어...
어, 진지하게 물어보고 있어요.
아, 저는 근데 아까 울컥할 뻔했습니다. 이 공연이 끝나고 나서.
어, 나는 중간중간 계속 울컥했어요.
전 처음부터.
네.
아, 제가 좀 분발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나는 좀 울컥하고.
네.
네. 우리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도 그랬잖아요. 그죠?
맞아요.
아, 물론 뭐, 사, 뭐 중간에 이슈가 있었지만 이게 다 같이 한 마음 한 뜻으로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건 이 다음에 또 해요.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잖아요.
책임을 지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의 말에.
지금 말에 책임 진 거잖아요. 이담 이담이에요.
아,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지, 지진 않았어요. 진 건 아니니까.
왜 그래 오늘 좀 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겠습니다. 로 아직 안 했어요.
아, 로, 로 해야죠, 로 해야죠.
로 해야죠.
네. 다 같이 할까요?
네.
어떻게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음, 기쁜 마음으로.
어, 어, 너무 좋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예? 아, 오, 좋은, 오, 좋다, 좋다. 좋네요. 어, 좋아요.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네.
다음에 즐거운 마음도 하고, 다 다음에는 올림픽대로.
왜 이렇게 입술 떨어요?
아, 안 할 거예요.
좋아요.
자, 가자.
뭐든 다 좋죠.
그러면 저희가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해볼까요?
아, 너무 아이디어가 기가 막혔네요.
역시.
아이디어 뱅크네.
아이디어.
죄송해요.
많이 힘듭니다, 제가.
네.
어, 뭐라고? 기쁜 마음으로?
오늘도 네.
아, 오늘도 아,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자.
네. 시, 시작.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에 그 있잖아요.
네.
퇴장?
네, 있죠. 점프 뛰고 나가시면 돼요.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